자, 뒤로! 얼씨구야. 아. 아이고! 누가 이렇게 크게 웃었어? 아, 웃지 마요. 아이고, 매.
신발 구두 신고 올 걸 잘못했어.
일본 키야마에서 오셨어요.
아, 키와나, 키야마.
키야마, 예, 키야마에서 예, 오셨거든요.
아, 아,
예, 예. 일본 전통공연 어제 개막식도 하고요.
아, 그랬어요?
네.
Movie. 아, here camera. 응.
아,
<laughs>
관장님 빨리 찍어줘요.
皆さん、あのどちらからいらっしゃったんですか？
I'm from Kiyama, Japan.
예.
I'm from Japan in Kiyama.
응.
Kiyama.
오사카 갔다 왔어요.
あ、大阪に行ってきたと。
예. 예.
됐습니까?
속에 숨었네. 코스모스 한데 한데 피어있는 길 샤시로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앨범 하나 가져가세요. 걸어갑니다. 고맙습니다.
오. 아. 힘을 주세요. 박수!
변신!
단장님.
아, 팅팅 팅팅 헉 팅팅 헉 팅팅 팅팅 따라하라고. 헉 헉 말고 팅팅. 아.
청소를 안 해. 어? 자꾸 이렇게 할 거야. 저 내려가요 그럼. 어? 이렇게 많이들 오셨는데 박수 소리는 한 열 번 소리밖에 안 들린답니다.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저쪽에서 여기 건너온 것처럼 이렇게 줄을 탈 것이 아니라 저기 나오는 음악 장단에 맞춰서 장단에 줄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이씨.
팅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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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팅. 알, 팅팅, 팅팅, 어? 헉, 팅팅, 팅팅, 팅팅. 오, 헉, 팅팅, 팅팅. 어? 어씨. 헉, 팅팅, 팅팅. 어씨. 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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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등재가 된 줄타기를 하고 있는 박선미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우, 이쪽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우, 어제는 비가 오더니 오늘은 비는 안 오는데 날씨가 약간 좀 꾸리꾸릿한 게 영 안 좋네. 어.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시고 백제문화제를 맞이해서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쪽도 대단히 고맙습니다. 인사하기도 힘들어 죽겠네. <laughs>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또 여기에서 저쪽 끝에까지 건너가야 되는데, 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 저쪽 끝에까지 잘 건너갈 것이고, 지금처럼 그냥 다들 이렇게들만 계시면은요, 제가요 가다가 저 밑으로 딱 떨어질 것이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 알아서들 하세요. 아셨죠? 아.
박수만이 나와서 그냥 떨어질 염려는 없걸네. 아, 그리고 잠시만요. 지금 여기 옆에 보면은 나무잡기 이렇게 돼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서 잠깐만 조금만 더 뒤로 좀 물러나 주세요. 혹시나 제가 점프를 하다가 이게 줄이 튀면은 잘못하면 거기에서 이렇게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유모차 잠깐만 조금만, 네네. 뒤로 조금만 더 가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네, 거기는 괜찮아요. 네, 옆에만. 자, 그럼 박수도 받고 그랬으니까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가시고! 엄마야. 오! 오, 무서워. 오! 엄마! 엄마야! 오! 떨어진다. 오! 엄마야! 오!
자리에서 건강을 한번 서서 개인 모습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우리 배우들하고 혹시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 딱 선착순으로 열 가족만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 계단 앞쪽에 좀 서주시고 촬영 후에는 반대편 계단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으로 딱 열 가족만 포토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마랑 아이들이랑 또 아빠랑 아이들하고 같이 찍으시면 카메라를 계속 내려주시고요.
아이씨야. 내려가야 빨리 내려가야 돼.
다시 한 자리로 주시기 바라겠고요.
아이고, 자.
줄을 좀 서주시면, 자, 첫 번째 가족이 뒤에 카메라를 들고 올라오셔야 돼요.
조심하세요. 아이고, 땀 흘렸네.
자, 그리고 잠시 후 세 시에는 아, 우리 세계유산 무형문화재에 또 등록되신 우리 외줄타기에 배우 가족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백제문화제다.
아, 우리 전통 줄타기 공연까지 이어지니까 저작거리에서 함께 볼거리, 먹을거리 체험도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대편으로 내려가 주시고 올라오시는 분들, 자, 선착순으로 열 가족만 사진을 찍고요. 내일 두 시, 네 시 공연이 이어지니까 촬영을 못하신 분들은 다음.
갑시다요.
네.
내 얼굴에 묻혀있다 해.
음.
일 년 얼마 남았더라고 살살 가도.
아,
사진을 영상도 못 찍고 사진도 못 찍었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여기 진짜 멋있다, 그죠? 어? 밤에 야간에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데 아쉽다.
글쎄 말이에요. 멋있게 잘해냈네.
어저, 어저께 왔으면 딱 좋았을 건데.
글쎄 말이에요.
어, 어, 빠진다.
술 먹기도 좋을 것 같고. <laughs>
<laughs> 오늘 작, 어, 우리 작가님이 술을 못 먹어서 어떡한데? 이게 떨어졌어.
아니, 일요일이라서 안 돼.
그러니까.
토요일이면 실컷 먹는데. 아, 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나가
어떻게 여기서 만나게 되네요. <laughs>
아, 때론 고독에 묻혀 있다네. 하염없는 눈물 흘리네. 밤에는 고마워 낮에는.
여기 한번 가보시죠.
할랑대는 치마를 잘못 입었네. <laughs>
<laughs>
바람이 너무 부네.
소환이 또 등장을 하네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백제인의 히어로 유중덕 인사드리겠습니다.
줄, 네, 이렇게 마지막 커트라인을 조금 해주시고. 자, 올라오세요, 우리 친구.
애들 데리고 왔으면 좋았겠네요.
그러니까 엄청 좋아라 했어.
사진 촬영을 마치셨거나 우리 또 쉼터에 계신 분들, 우리 먹거리에서 음식을 드시고 계신 모든 우리 관광객 주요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후 세 시에 펼쳐질 우리 전통 외줄타기 공연이 준비되어 있으니 함께 관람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돌려주셔서 저도 거기 앉으려고 그랬더니.
<laughs> 저쪽에 장군이 있네. 귀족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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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아.
해야 되는 거야.
잠시 후 세 시부터 전통 줄타기 공연 있을 예정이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애기들 데리고 왔으면 좋아했을 건데. 공주로 갈 걸 그랬나 봐. 아,
잠시 후 세 시부터 전통 줄타기 공연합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세 시부터 전통 줄타기 공연 있을 예정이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에 세 시부터 전통 줄타기 공연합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됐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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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마이크도 된 것 같아요.
나도 저기 올라가 찍을래. 여기 찍고 다녀.
어, 잠시만 여기 줄 이미 끝나가지고요. 네, 이제 안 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되셨어요?
올라가도 돼요? 안 돼요?
아니요, 저희 아직 안 되세요.
아, 그럼 이렇게 찍어야지 뭐. 아, 여기 줄 서서 하는구나.
<laughs>
여기 줄 서서 한대. 나도 줄 섰다가.
줄 서서.
저희가 촬영은 여기까지만, 네, 줄 선착순이어서요.
그래요.
핸드폰을 줘야 되나 봐요.
에?
핸드폰.
그냥 이걸로 찍어서 넣으면 되지 뭐.
하나, 둘, 셋.
네, 제육십사 회 백제문화제를 찾아주신 우리 관람객 여러분들과 부여 국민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예정되었던 공군 블랙이글스 에어쇼는 기상악화로 공군 측에서 취소 통보를 알려왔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예정되었던 공군 블랙이글스 에어쇼는 기상악화로 공군 측에서 취소 통보를 알려왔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줄타기 하시려고 하네.
마이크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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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줄타기를요, 세 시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저쪽에 무대하고 이렇게 좀 겹치는 게 있어서 잠시 후에 두 시 삼십 분에 줄타기 할게요. <laughs> 원래 내려갔다 와야 되는데 <laughs> 시간이 없어서 일단 물부터. 지금 몇 시예요? 아, 아, 지금 이 분 남았다니까요. 저 그냥 여기 서 있다가 이 분 후에 시작할게요. 네.